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똘배티비의 일일 게스트 우커플입니다.
로커플입니다. <laughs>
자, 지금 똘배한테 몰래카메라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요 커피를 준비를 했는데, 이따 똘배가 여기 앉아있고 제가 급브레이크를 팍 밟으면 커피가 얼굴에 <laughs>
네. 어. 고! 이렇게? <laughs>
똘배를 한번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똘배 몰래카메라 고고!
고고고! 어, 온다, 온다.
어, 저기 똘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똘배 나온다.
<laughs> 집에서 나오고 있는 똘배를
<laughs>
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몰카 준비 중인 몰카를 당할 똘배. <laughs> 아이, 왜 이제 와?
왔어?
어, 어, 어. 야, 웬일이야?
어, 내 형 커피 사왔어. 커피 먹어.
어,
커피 먹어, 커피.
야,
아이, 형, 형 거야 이거. 아,
웬일, 어, 어.
커피 먹어.
아, 커피를 다 사오고.
어,
야, 어, 잘 먹을게.
어, 어, 맛있게 먹어. 저번에 형 커피 사줘가지고 내가 사주는 거야. 출발한다.
어.
출발.
아! 아우, 야!
뭐야, 이게?
브레이크를 갑자기 밟으면 어떡해! 아이, 깜, 아이, 깜빡 속았네!
몰래카메라! <laughs>
아, 뭐 하는 거야, 정말!
똘배 속이기 성공!
아,
아!
우후!
로봇이야?
놀래킬 거예요.
빨리 켜주기. 문이 닫힙니다.
몰카지롱!
어, 팔이 너무 무서워.
뭐야, 안 맞아.
어, 나온다, 나온다.
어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
승배가 오면은 문을 잠그고 안 열어줄 거예요.
어.
야, 연락도 없이 이렇게, 이렇게 찾아와.
어, 어, 보러 왔어 그냥.
야, 문, 문, 문. 어, 야.
<laughs> 안녕.
아, 왜 그래? 아, 장난치지 마.
아, 장난치지 마. 아, 아 재미없어. 아, 문 열어줘. 아, 힘들어. 아, 장난치지 마, 진짜. 야, 장, 좀, 조금 더 빨리 가, 빨리, 빨리. 야, 어, 야, 야, 어.
우리 빨리 간다.
장난치지 말라니까, 진짜. 아, 진짜 재미없어.
왜 조깅하는 거야, 뭐야? 어머, 어머, 어머.
야, 니마이 그만해라. 힘들다. 아, 진짜 장난꾸러기들.